Le monde semble plus doux, les amants.
킥보드 타는 거 봤는데 엄마가?
아, 너무 맛있다.
맛있다.
어.
리아 여기서 먹고 있어.
이거 까줘?
여기서 조용히 책 읽기 좋은데?
그러네. 아빠 리아야 손 색깔 맞지?
우리 여기서 좀 휴식 좀 하고 쉬었다 하자.
엄마 이거 다 그거 아니야? 어. 이거 그거야. 데코야 데코.
할머니 깨물어봐.
엄청 딱딱하다.
어우 딱딱. 괜찮은데?
할머니가 괜찮대.
응, 리아도 깨물어봐.
먹어봐.
리아 깨물어.
차 마실 사람.
안 되는데?
나 차 있어? 무슨 차? 응.
우리는 저쪽 큰 대문을 사용했거든.
아.
여기? 호텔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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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비 큰데.
할머니는 왜, 왜, 왜 안 먹어?
호텔이 엄청 크네.
할머니는
이게 원래 좋았다던 그 호텔이야?
왜 할머니 약 먹어?
너무 깨끗하네.
우리 호텔 좋았어.
제일 처음에 이 년 살고 옮겼거든.
엄마.
그 뒤로 안 와봤어.
엄마 집 앞에 나무 있어?
그치, 나무 있지.
엄마 집 예뻐.
예뻐. 여기 나 바- 배드민턴 치던 곳인데. 체육관?
언제 갔어, 여기?
여기 어리 아. 저기 상해한 곳이야. 그 외국에 응. 코리아 애들이 여기 안에 있어. 국제학교? 국제학교가 아니야. 중국 애들. 중국 남자 본받아라.
어?
중국 남자 본받아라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중국 남자는 모든 걸 헌신해.
리아도 학교 가고 싶어?
이젠 리아가
리아 엄마가 상해에 살 때 제일 좋아했던 음식 브랜드라고 합니다. 레드립이라고 하네요. 뭔가 좀 간식처럼 먹는 것 같은데.
딸 어디지?
기다려.
가방에.
아버지 왜?
계란 하나 먹을래?
내 못해.
네?
리아야. 엄마 맛있는 거 먹을 거야.
엄마 여기 중에서 여기 중에서 골라봐요.
음, 응.
엄마 산타야 돼.
아이, 산타 할아버지다.
엄마 다이아.
이런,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아.
둘, 셋. 오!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오! 둘, 셋. 와.
하나, 둘.
리아야, 운전해줘.
엄마!
리아 운전해봐.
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리아 운전해주세요, 운전.
야, 운전해봐, 이제 리아. 여기 저 운전해봐. 이렇게 이렇게. 그렇지.
저거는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더
어디요?
이거는 약간 우리 차 같은 느낌이 좀 나면서
이 차 좋다.
진짜 좋다. 엔진 안 들어가니까.
만나요?
네.
네, 벨트 맸어요. 우리 어디 갈 거예요?
어디 갈까요?
재밌는 데 가주세요.
어디요?
건니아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요. 아, 헉, 식판이요? 공부하라고?
아, 아니요. 그 노트북 같은 거 이렇게.
음, 좋은데?
어, 리아야, 운전, 운전자가 누가 그렇게 들어오시나요?
다, 다 또, 그거 하면 안 됩니다.
여기가 임시정부 사이트야. 근데 여기 입장료를 얼마 내고?
응.
아, 좋다.
여기가 예쁘다. 아빠 이거 저기 참 예쁘네.
약간 리장의 근대화 느낌도 좀 나네.
그래?
아, 그 쿤밍의 뭐지? 그 오래된 노가.
뭐였지?
그 느낌이 나네.
핫해 여기 근데 진짜.
어, 핫하네.
그리고 되게 분위기 좋잖아.
아, 곤명 노가의 약간 서양식 버전?
곤명노가가 뭐였지?
쿤밍에 그 노가 있잖아. 오래된 우리 가서 어, 서점 있던 그 골목.
에이, 거기랑 비교 안 되지.
배고파? 우리 점심도 우리가 안 먹었지. 그치?
초밥에 흰밥만 먹었어.
哎，这车他们没来拖走吗？我不知道是。
둘, 셋. 찍었어? 어때요? 못 찍었어? 하나, 둘. 야, 엄마처럼 점프. 하나, 둘. <laughs> 엄마처럼 점프. 하나, 둘, 셋.
어, 아기 동자다, 아기 동자. 아기 동자. 건냐 웃긴 표정 짓는 거야.
항상 요거를 되게 많이 먹어.
이거 되게 느끼할 것 같이 보이는데? 근데 안 그런가? 백숙 같은 건가?
음.
인도식이네, 인도식.
어? 우와.
<gasps>
우와.
밥이 너무 맛있어? 밥이?
반찬이 너무 고급스럽고 맛있어요. 진짜 고급지다. 응. 바지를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. 퍼플 왔습니다.
왜 많이 줘?
맛있으니까 야, 맛있는 거 많이 먹으라고.
아유, 맛있어.
간장에다 어떻게 졸였는데 리아 먹어.
이게, 이게 우리가 여기 온 이유지.
너무 잘 먹어.
아버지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이게.
음. 이게 여기에 제일 유명한 그 음식이래. 동파육이랑은 다른. 동파육은 찌고,
이 삼 단계를 같이 먹어야 된다.
어.
계란 팔이랑 같이 먹어. 이거를?
맛있다.
이게 짜파게티 맛이 난다던데? 음.
야, 면도 맛있어 보인다.
어이. 아, 이렇게 스타벅스 리저브 상하이랑 그 루이보통 배랑 <laughs> 이렇게 붙어 있, 있네요. 야, 진짜 랜드마크가 될 만한데?
号购物袋粉来拿，福利加码，购买毛绒产品单品消费满六十八元，送惊喜福袋，最高价值九十九元，等你拆出心动好物。超多 I P 毛绒好物惊喜放送，快来咪咪送和毛绒们一起暖烘烘，超治愈。
가지 마세요.
가면 안 돼요.
每天洗脸到底在洗什么？要去除 미니소平衡浸润系列，专肤定制，适度清洁，洗出肌肤好状态。 미니소品质与专业并行。
여기가 난징동로?
이제 와이탄이라고 해서 황푸강으로 가는
무슨 호텔인데?
평화 호텔인데 이거 한번 검색해봐. 진짜 유명해.
이게 유명한 평화 호텔이라고 합니다.